읽어주는 중구광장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3월호 소식을 전해드릴 세 번째 주민 MC 신온유입니다. 어느덧 겨울이 가고 봄의 시작을 알리는 3월이 시작됐습니다. 3월호에는 어떤 소식이 담겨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이번 달 첫 소식은 신당누리센터 소식입니다. 지난 2월 중구 최초 공공복합청사인 신당누리센터가 개청했습니다. 안전하고 편리하게 생활 SOC 복합공간 1호로 새봄 주민맞이에 나섰는데요. 신당누리 도서관, 하티붕붕 놀이터, 신당동 주민센터, 진로직업 체험지원센터, 중구드림 톡톡, 복합문화공간, 옥상정원 등 공공복합청사가 갖추어야 할 것들을 두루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주민들이 안전하고 편리하게 청사를 이용할 수 있도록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예비 인증도 받았는데요. 주민 누구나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생활문화 소통 공간으로 활용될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학생들을 위한 중구의 대표 복지 서비스인 중구 진학상담센터에서 입시 전문가와 함께 중구 고등학부모 아카데미를 운영합니다. 이번 아카데미는 관내 고등학생과 학부모를 위한 맞춤형 특강을 학교 학급별로 운영하는데요. 현직 교사이자 입시 전문가 두 분을 모시고 수시 준비 방법과 수능 공부 방법을 알려드린다고 하니 이번 특강을 통해 성공적으로 대입 준비 핵심 전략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강의 신청은 중구교육센터 1호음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습니다. 3월호 중구광장에는 아파트 관리사무소처럼 주택가를 관리하는 우리 동네 관리사무소 개소 소식, 3월 중구자원봉사센터 이전 오픈, 임산부 영유아 영양지원 프로그램 신청 접수, 중구마을학교 기획단 모집 안내, 시니어 온라인 교육 프로그램 운영, 중구보육TV 아이채널 개설 소식, 덕수, 장충, 충무초등학교 돌봄교실 중구청 직영 운영 시작 등 알찬 소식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읽어주는 중구광장 시청자 여러분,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한 3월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엔 더욱 알차고 재밌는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읽어주는 중구광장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